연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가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강원 영동과 충북, 경북에는 건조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에 따라 전국의 산불 위기 경보 두 번째로 높은 단계인 경계 단계가 발령 중입니다. 오늘 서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화재 사고 나지 않도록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에서는 만조 때 해수면이 높아지겠는데요. 침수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서울 이십 도, 광주 이십삼 도, 대구 이십사 도 예상됩니다. 내일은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오르며 초여름 더위가 나타나겠고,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의 날씨 이나엘입니다.